자, 우리는 이 전도를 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하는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마음가짐으로 해야 한다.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는 선물로 주신 것이죠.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의 그 말씀으로 저는 아, 이 거저 주신 거구나 하고 제 마음에 모든 고집이 다 이렇게 꺾이고 굴복이 돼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은 거저 받은 구원이고 거저 주신 은혜가 확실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할 때, 이 은혜를 전할 때 거저 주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대가 없이. 그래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아무 조건 없이 대가 없이 복음을 전하고 오히려 더 많이 베풀고 인내하고 사랑으로 기다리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거저 받은 구원을 거저 준다는 마음가짐으로 하는 것이 이 파송받은 사람의 지침이 돼야 한다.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어떤 뭐 대가를 취한다든지 또는 그런 어떤 물질적인 세상적인 대가는 아니더라도 그 사람을 전도해서 내가 어떤 명예를 얻는다든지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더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드러나기를 바란다든지 이것도 옳은 마음이 아니죠. 정말 그 영혼을 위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내가 거저 받은 은혜를 거저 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는 것이 우리 파송받은 사람의 마음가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구 절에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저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이 파송받은 사람의 지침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을, 그 생활을 책임져 주신다. 그래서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음, 물론 이것은 전도자에게 주신, 정말 말씀을 전적으로 전하는 전도자에게 주신 지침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확대해서 보면 우리 모든 구원받은 사람은 전도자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사는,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가는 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의 삶을 책임져 주시겠다. 참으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주머니와 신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가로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주머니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자, 여기 앞에 말씀드린 내용하고 이 말씀이 좀 상반되죠. 내가 너희를 전대와 주머니와 신도 없이 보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주머니도 그리하고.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이 계실 때는 예수님이 책임져 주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필요한 것을 준비해라. 그런데 이것은 그 당시 제자들, 사도들에게 주신 말씀이고, 지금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은 항상 계시잖아요. 살아 계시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어떤 경제적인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노력은 해야 한다. 해야 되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대. 아유, 하나님이 먹여 살려주신대. 하나님이 다 해주셔. 우리는 할 게 하나도 없어. 아니에요. <laughs> 우리, 우리도 해야 돼요. 학생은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요. 직장인은 정말 열심히 구원 안 받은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해야 돼요. 농사도 마찬가지, 사업도 마찬가지 해야 돼요. 그러나 그 배후에 하나님이 진짜 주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고자 할 때 그 삶을 책임져 주신다. 그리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이 검은 실제 칼이에요. 그런데 이 겉옷을 팔아 검을 사라 해놓으시고는 나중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이 그 잡히실 때 대제사장 종의 오른쪽 귀를 잘라버린 사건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야, 너 칼 솜씨 한번 대단하다. 다음에 목을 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그 칼을 검에 다시 꽂으라. 검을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하느니라. 아니, 여기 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고 해놓으시고는 검을 쓰니까 또 검을 쓰지 말라고 하시는 건 왜 그럴까요? 칼이 없어서 칼을 못 쓰는 거하고 칼이 있는데도 칼을 안 쓰는 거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르죠. 짐 엘리엇이 권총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권총을 사용하지 않고 자기를 죽이는 그 원주민들에게 그 창에 찔려 죽음을 당했습니다. 권총이 없어서 죽임당한 거하고 있는데도 안 쓰고 죽임당한 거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영적으로 교훈을 좀 받아보면은 유대인들에게 겉옷은 필수적인 생활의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이 겉옷이 외투도 되지만은 이제 가난한 사람들은 잠잘 때 이불도 돼요. 없어서는 안 돼요. 그런데 그렇게 요긴한 겉옷을 팔아서라도 검을 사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교훈을 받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능력을 사야 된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만 있다면은 어떤 것이라도 좀 이렇게 희생하고 포기할 마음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능력 있는 일꾼이 되고 정말 영혼을 건지는 그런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내가 세상적인 것을 좀 포기하고 버릴 줄도 알아야 되는데 하나도 안 버리고 하나도 포기하고 하나도 양보하는 게 없으면서 아, 주님께 쓰임받으면 참 좋겠는데, 일꾼이 되면 좋겠는데, 아, 영혼 건지고 막 큰 일을 하고, 그런데 자기 가지고 있는 걸 하나도 버릴 마음이 없어요. 양보할 생각이 없어요. 자기 하고 싶은 걸 다 해요. 다 누려요. 아이, 그리고 주님 일도 잘하면 좋은데 겉옷을 팔아야지 검을 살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 입으려면은 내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기득권도 좀 내려놓고 내가 지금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포기하고 좀 헌신하고 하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데, 다 누리고 다 가지고 더 욕심내면서 아, 능력 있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는데 모순이죠. 불가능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자, 여기 합당한 집을 찾으라. 합당한 사람을 찾으라. 여기 합당한 자를 찾아내고 합당한 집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한 사람이 참 중요하다. 한 가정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시작되거든요. 한 사람. 인류 역사가 아담 한 사람으로 시작이 됐잖아요. 죄도 한 사람으로 시작되고 구원도 한 사람이 구원받음으로 복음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한 가정이 구원을 받음으로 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라. 그래서 이 선교사님들이 이제 어느 나라에 파송이 되면은, 물론 우리 교회는 이제 좀 제도적으로 완전 개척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몇 사람이 이렇게 이제 거기에 예, 교제를 하고 있어요. 모임을 하고 있어요. 전도인은 없지만은 자율적으로 자생적으로 교제를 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이 뭐 열 사람이든 스무 사람이든 뭐 삼십 명이든 국내도 마찬가지, 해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교제를 이렇게 잘 인도하고 복음을 전하 일꾼을 보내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데 예외는 좀 있습니다. 한 사람도 없는데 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최근에 한 일 년, 이 년 전에 우리 멕시코의 선교사님들이 한 일곱, 여덟 분이 발령을 새로 받았는데 그런 예예요. 멕시코 지도를 펼쳐놓고 우리 교회가 없는 큰 도시를 점 찍고 자원해서 가라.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 가겠습니다. 여기 가겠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없는데 간 거예요. 가서 막 전도하는 거죠. 길에서 전도하고 상점에서 전도하고 아이들 학부모 전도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진짜 그 한 사람 얼마나 소중한 한 사람이에요. 한 가정, 한 가정을 얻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이 시작이 되고 한 가정이 시작이 돼서 교회가 돼요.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데도 그래도 하고 있더라고. 돼요. 그 한 사람, 합당한 사람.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거기서 머물라. 그리고 그 합당한 그 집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그래서 노아 한 가정, 여덟 식구로 인해서 그 방주에서 구원이 되고 그 이후로 또 이렇게 복음이 계속 전해졌고, 그리고 또 기생 라합, 기생 라합이 비록 이방인이었지만은 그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살려주고 자기 부모, 친척 일가들을 다 살렸잖아요. 한 집안을 완전히 살린 것이죠. 고넬료도 베드로 청할 때 자기 예, 친척과 친구들까지 다 모아놓고 기다려서 다 구원받았잖아요. 루디아도 마찬가지고 내 집에 와서 유하라. 그 집이 구원을 받았고, 빌립보 간수도 마찬가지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가 구원받으면 네 집이 자동으로 구원된다는 말씀이 아니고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구원받은 것처럼 그 예수님을 전하면 네 집이 구원받는다. 그 하우스 집이 아니고 홈, 패밀리, 가족이죠. 집안이 구원받는다. 그래서 거기 빌립보 교회가 생긴 거잖아요. 우리도 내가 전도하는 그 한 사람이 정말 그, 그 집안의 한 시작하는, 복음을 시작하는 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래서 한 집안이 합당한 집이 되고 그 집, 집이 중심이 돼서 교회가 될 수 있고 해외 선교가 될 수 있고 엄청난 일이에요. 내가 전하는, 전도하는 그 한 사람이 그렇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전도해야 되겠죠.
그리고 합당한 사람, 합당한 집이 있는가 하면은 합당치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 삼십이 절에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칠 절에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여기 합당치 아니하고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되는데 어떤 사람이 합당치 아니하냐? 아비나 어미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 아들이나 딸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 합당치 않다. 이 말씀은 여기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도 더 사랑하라. 아들, 딸을 사랑하지 말고 부모 사랑하지 말라 그 말이 아니고, 부모 공경하지 말라 그 말이 아니고, 부모보다도 아들, 딸보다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이거 우선순위의 문제를 말씀하신 것이지, 자식 사랑하지 말고 자식 버리고 부모님 공경하지 말고 이 말씀이 전혀 아닌 겁니다. 이걸 오해하시면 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왜, 왜 그럴까요? 주님이 구세주니까요. 나를 만드신 분이잖아요. 부모님은 나를 만들어주신 분이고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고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지만은 그 부모님 때문에 주님을 버리면 안 되잖아요. 예를 들면 부모님이 너 믿지 마, 너 교회 가지 마. 부모가 반대한다고 예수님을 버려요? 부인해요? 신앙생활 포기해요? 그, 그런, 그건 합당치 않죠. 자식이 반대한다고 해서 싫어한다고 해서 전도를 안 해요? 그건 합당치 않죠. 우선순위의 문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십사 절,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자, 영접하지 않으면 끝까지 배척하면은 발에 먼지까지 떨어버리라. 자, 정말 이건 무섭고 엄중한 말씀인데 이 말씀의 의미를 좀 생각해 보면은 우선은 어떤 사람에게 전도를 하는데 너무 강팍해요. 어떤 지역에서 전도하는데 막 받아들일 생각이 조금도 없어요. 그러면 일단은 거기를 놔두고 다른 곳에 가서 다른 사람에게 먼저 전도해라. 이런 의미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발에 먼지까지 떨어버리라 그 말은 그 사람이 그 도시가 그렇게 강팍하게 끝까지 배척하면은 먼지까지 떨어버리라. 다시는 거기 오지도 말아라. 이제는 상관도 하지 말아라. 그냥 내버려둬라. 완전히 망하게 그냥 두어라. 이건 진짜 무서운 말씀이잖아요.
어떤 분은 이 말씀 때문에 마음 돌이켜서 구원받았다 하더라고요. 막 끝까지 강팍하게 하니까 그 전도하는 분이 이, 이 말씀 찾아주면서 발에 먼지까지 떨어버리라고 했다. 막 갈라 그러니까 아이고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붙잡고 마음 돌이켜서 구원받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복음을 배척했을 때, 전도자를 배척했을 때 그 사람이 받을 그 영원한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가, 이걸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우리는요 어떤 사람에게 전도를 하는데 이 사람이 너무 강팍해요. 그러면 미워만 하지 말고, 야, 이 영혼이 받을 형벌이 얼마나 두려울 것인가, 이걸 좀 슬퍼해야 됩니다. 내 부모님에게 전도를 하는데 너무 강팍해요. 너무 끝까지 배척해요. 정말 막 미워 죽겠어요. 밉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발에 먼지까지 떨어버려라. 야, 이렇게 해서 이 부모님이 구원을 끝까지 안 받았을 때 그 받을 그 무시무시한 형벌이 얼마나 두려울 것인가, 이걸 우리는 정말 더 애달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냥 아유 내 말 진짜 징그럽게 안 들어주네 이렇게만 서운하게만 생각할 문제가 아니잖아요. 내가 꼭 부모님이 아니라도 어떤 사람에게 전도를 하는데 그렇게 끝까지 참 마음을 열지 않고 그렇게 배척할 때 참 서운하고 미운 마음도 드는 것은 인지상정이나, 그냥 아이고 서운하다, 아이고 뭐, 뭐 지옥 갈, 가든지 말든지 이럴 것이 아니라 발에 먼지까지 떨어버리라. 그 사람이 받을 그 영원한 형벌을 생각하면 우리는 정말 애달픈 마음으로 정말 그 영혼을 위해서 더 간절한 기도를 해야 한다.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장 십구 절. 너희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하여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여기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복음만 막 얘기한다고 해서 그 사람 마음이 열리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우리의 행실이 착할 때, 착하다는 게 좀 선하고 선하고 친절하고 좀 깨끗하고 남다르다. 아, 이 사람은 좀 유별나다. 이런 인상을 줄 때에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리지, 뭐 다 똑같네, 더하네, 믿는 사람들이 더 욕심부리고 더 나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는 마음이 열릴 리가 없죠. 더 다치죠. 저도 처음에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제 선배님이 저 전도하셨잖아요. 근데 고등학생 때인데 음, 학원에서 만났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학년이 다르잖아요. 나이는 저보다 몇 살 더 많으시고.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은 남다르다, 남다르다. 이분 좀 유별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따른 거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계속 만나고 같이 공부하고 그 집에도 참 수없이 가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전도가 됐어요. 우리가 똑같다, 뭐, 뭐 진짜 안 믿는 사람보다 더하다, <laughs> 더 욕심낸다 <laughs> 이런다면은 전도하기 어렵죠. 전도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그래서 악한 것에는 좀 미련해야 되는데 죄 짓고 이렇게 거짓말하고 나쁜 말을 하고 막 이런 그런 것에는 아유 저 사람 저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 저렇게 미련퉁이라. 우리 이제 예, 구원 안 받은 가족이나 친척 친구들이 야 너같이 그렇게 미련하게 살면 세상에 뭘 어떻게 살겠어 하면서 <laughs> 비난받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너 요즘 세상에 그렇게 해가지고 뭘 할 수 있어. 그렇게 그렇게 순진에 빠져가지고 요령도 못 피우고 그렇게 손, 맨날 손해만 보고. 사실 그 말 좀 들어야 되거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니 세상 사람들 이치에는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저도 직장 다닐 때 회식을 이렇게 해보면은 세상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막 뭐 어디 투자를 하고 주식을 하고 막 뭐 아파트를 사고 막 구십구 퍼센트가 다 그 돈 버는 얘기하고 그 음담패설이에요. 구십구 퍼센트가. 근데 거기에 한 시간 듣고 두 시간 듣고 그걸 두 번 듣고 열 번 듣고 계속 있으면 아, 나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야, 세상 사람들은, 저 친구들은 저렇게 준비하고 철저하게 막 투자하고 막, 막 엄청나게 하는데 나 이렇게 순진하게 살아도 될까? 이런 생각이 가끔 들더라고요. 우리가 안 믿는 사람하고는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살아가는 모습이 좀 다르다. 좀 미련해 보인다. 이런 말을 좀 들어야지. 야, 너는 교회도 다니는데 그렇게 투자를, 투기를 잘해? 어떻게 그렇게 그런 거에 밝아? 재리에 밝고 계산이 빠르고 막 대단하다. <laughs> 이런 말 듣는 게 좋은 칭찬이 아니잖아요. 물론 적절하게 잘 이렇게 재물 관리를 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저축하고 이렇게 정직하게 열심히 사는 것 자체를 뭐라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사셔야 되는데 지나치게 지나치게 그런 거에 밝고 그걸 또 막 그걸 쫓아가고 막 그런 걸 그렇게 해서 그걸 뭐라 그러죠? 불로소득 그거 바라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 생겨도 그거 내 거 아닙니다. 그거 진짜 그런 것을 해서도 안 되지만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생길까 거, 걱정을 해야 돼요. 로또 복권 되면 어떡하나 이걸 걱정해야 되지. 돼도 걱정이에요. 사지도 마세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좀 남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속에서 뭔가 이 사람은 소망이 다르구나, 살아가는 인생 목적이 좀 다르구나, 뭐야 너 왜 그렇게 살아? 호기심도 주고 이렇게 마음에 끌리는 것이 있는 것이지, 악한데 지혜롭고 선한데 미련한다면은 파송받은 사람의 자세는 안 될 겁니다.